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문 에스엠비 행정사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시 구청이나 세무서 등에서 거래신고 소명서를 제출하라는 연락이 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하여 부동산 거래신고 소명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 소명서 개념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시 거래금액이나 자금 출처 등에 대한 의심이 있을 경우 해당 사항을 소명하는 문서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대상을 선정해 부동산 물건지 지자체 부동산팀에 부동산 거래 신고 소명서를 작성하여 제출하라고 공문이 오는 경우 기일 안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입니다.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불법 자금의 부동산 유입 방지 목적으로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선정대상 유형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세와 비교하여 삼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에 요구하는 사항입니다. 가족 간 거래는 증여세를 회피할 목적이라고 의심받기 때문에 요구합니다. 저가 거래를 통한 양도소득세, 취득세 탈루 목적 의심이 되는 경우에도 소명서를 요구합니다. 고가거래 시에는 불법 자금을 부동산 거래에 얹어주었다고 의심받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다수 거래를 한 경우입니다. 한 사람이 여러 건의 부동산 거래를 하게 되면 투기 목적을 의심받고 자금 출처 확인하기 위해서 소명서 제출을 요구합니다. 직거래입니다. 공인중개사 중개를 거치지 않은 경우 정상적이지 않다고 느껴 소명서 제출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무작위로 선정된 대상에 해당되어 소명서 제출을 요구받기도 합니다. 소명서 작성 시 필요 서류입니다. 부동산 매매계약서 사본입니다. 이는 계약 내용 확인을 위한 필수 서류입니다. 거래대금 지급 증빙서류입니다. 통장 사본이나 송금 내역 등이 되겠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입니다. 자기 자금, 즉 예금이나 적금, 주식 매각대금 등을 자금 조달 계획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타인 자금은 대출 증빙 서류입니다. 현금 지급 시에는 현금 출금 내역, 현금 지급 서류, 현금 조성 경위 등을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기타 증빙서류로서 중개수수료 및 등기수수료, 소득금액 증명원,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있습니다.
소명서 작성 요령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기재해야 합니다. 부동산 거래 경위, 지급 방법, 자금 조달 방법 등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허위 기재 시에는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집니다. 증빙 서류를 첨부합니다. 작성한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를 첨부함으로써 주장의 신빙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한 내 제출해야 합니다. 행정기관에서 제시한 기간을 엄수해야 합니다. 작성에 어려움이 있다면 행정사 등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부동산 거래신고 소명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에스엠비 행정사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 전문 행정사입니다. 소명서 관련 궁금한 사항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